바람이 불어온 그 밤에 잊고 지냈던 조각들이 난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기게임의 미키 꽝수입니다.
개미핥기입니다.
자, 오늘의 컨텐츠 뭡니까?
네. 오늘은 우리 미키광수 덕분에 저희 갓김치 업체가 홍보가 많이 되었고 너무 감사한 나머지 제가 오늘은 미키광수에게 풀코스로 맛집부터 해서 다양하게 경험을 해드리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합니다.
네. 네.
풀로 쏘는 거지. 네 덕분에 진짜 얼마나 내 감사한지 몰라요. 진짜.
일주일에 매출 2천만 원이면
확실히 내가 대접할 테니까 따라오시면 돼요.
아침은?
아침 일단은 근사하게 전복죽으로.
아, 풀코스로 쏘는데 죽.
아, 전복죽이 다르다니까 일단은.
아, 오케이. 고고싱 원래는 여기 펜션 사장님이나 이런 분들이 출연을 잘 안 하려고 하는데 어저께 촬영하는데 이제 끝나고 올라와가지고 자기는 지금 계속 대기 타고 머리 세팅하고 옷 세팅하고 있었는데 <laughs> 왜 안 불러주냐.
하고.
자기도 단양 띠리띠리를 이길 수 있다. 출연하고 싶다고.
맞아.
그래서 나가는 길에 그래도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예, 형님. 지금 다 준비하고 나가려고 하는데 지금 잠깐 형 뭐 촬영 가능하겠어요?
나 그럼 얼른 씻고 씻을게.
아, 아직 안 씻었어요?
금방 씻어 5분이야.
4분 시간 드릴게요. <laughs> 아니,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건 싫은 거예요? 왜요, 왜? 촬영이라서.
<laughs> 급해 지금 보니까.
아, 조식을 올려줬었네.
네.
일단 뭐 예.
아쉬운 대로.
형님 오세요, 오세요. 아니, 지금 담배가 중요해. <laughs> 담배 피워. 아니, 5분간 시간 달라 그러더만 지금 20분이 지났어요. 자, 여기 펜션 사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돌산의 자신감 돌자입니다.
<laughs> 아니, 이렇게 가디건 입을 때 원래는 이제 이렇게 입어야 되는데 이제 요거를 보여주려고. <laughs>
이걸 보여줘야죠.
조식을 또 올려다 줬어요. 저희가 안 먹을 건데 돈으로 좀 거슬러 주면 안 되겠어요?
이게 진짜일 리 없어.
자는데 그 좀 더워서 에어컨 켰는데 먼지가 막 한 방에 쏟아져.
아니, 먼지를 어저께 청소했는데 먼지가 한 방.
아,
한 팀장 이리 와봐라.
통화 버튼도 안 눌러.
<laughs>
만약에 미키광수 TV 보고 왔다고 이렇게 예약하면은 바베큐 한 2인상 정도는 서비스.
아, 그 정도는 해드리죠.
아, 추가 금액은 한 얼마 정도 내야 되는 거죠?
9만 원이요. 아, 서비스로.
와우. 풀빌라 이름 뭐죠?
또 여기 요거 가르마 할 때 까르마입니다.
아, 형 가르마로 한번 보여주세요.
잠깐, 아이스 뭐.
아니, 머릿수가 없어가지고.
가르마가 없는데.
잠깐만 있어봐.
가르마야 머릿수가 아예 없으니까.
가르마가 없네.
지금 저 탈모약 지금 먹고 있으니까.
예. 가르마 할 때 까르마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까르마. 저희는 잘 놀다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촬영하는데 좀 한번 따라갈 수 있으면 한번 따라가.
<laughs> 아, 요거 반응 보고 다음에 놀러 왔을 때.
그렇지, 그렇지.
아, 우리 오늘 막 다 따라올라 그랬구나, 형.
그래서 씻었지. 아, 그래서 씻었지.
와, 갑자기 야, 컨셉이 변경되겠는데 저 형이 들어와 버리면.
그럴 수 있긴 있지. 의외의 변수가 발생했는데.
아, 저 형이 저렇게 옷 입고 형이 나한테 쏘는데 이제 저 형한테까지 형이 쏴버리면.
아, 저 친구 나보다 돈이 많으니까 저 친구는 알아서 밥 먹게 해야지.
아, 저 형은 뿜빠이, 형은 나만 쏜다.
뿜빠이로 가고.
오케이, 오케이.
당연하지, 당연하지.
자, 그러면 차는 어떻게 하지? 야, 차는 개미핥기 형차 이거에서 형차로 이동할 거예요?
아니 편하실 대로.
야, 바로 이제 럭셔리 SUV.
야, 이거
남가들 가려야지.
왜 뭐 대포차예요? <laughs> 대포차예요? 아니, 남반은 왜 가려요? 이게 이제 GLE 쿠페 같은데 이거 그 뭐야, 호날두가 또 가지고 있는 차 중에 하나라고 예전에 좀 인기가 좀 있었거야.
호날두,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예.
아, 이 차가.
예. 나도 그 이 차로 살 걸 그랬어.
저는 메시를 좋아해가지고 이제 내일 당장 팔아야겠다.
아, 형, 그 유튜브에서는 그 거짓말하면 진짜 내일 팔아야 돼요.
네, 그래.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왜냐면 판다 그랬는데 안 팔면은 저 사람 어디서 봤는데 거짓말한다.
그러게, 당연하지.
이 차 타고 이동할게요.
네.
아니, 근데 그 정도로 같이 참여하고 싶은 거죠?
아니 좀 간절해요.
<laughs> 아니, 형, 저 차로 이동하면 기름값 아끼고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일단은 완전히 좋지. 승차감 저런 거 benz 언제 타보겠어, 여수에서.
아, 찍는 거 벌써 다.
아, 느낌 있잖아요. 얼른 타세요.
아, 오케이. 아, 진짜 오늘 같이 출연하고 싶은 거 맞죠?
간절해요.
<laughs> 광채 형. 그 이 형님이 형은 형차 타고 오라 그러는데.
이 새끼 안 될 놈이야, 저거. 다 편집시키라. 안 될 놈이야, 저거.
빨리 빨리 타세요, 형님.
뛰어났더니.
<laughs>
야, 해!
빨리 빨리 타, 빨리.
야, 야.
이거는 안에서 문 열 수 있어요, 형. 이 차는.
진짜. 야, 또 의외의 경험을 또 하게 되네.
아, 근데 나 진짜 출연해도 되는 거야?
예.
일반인이? 아, 이렇게 유명한 연예인들 앞에서 이거 좀 창피한데.
아, 그럼 지금 차 돌려요.
아니 미안해.
<laughs> 아니, 그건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왜 해요?
간절하다 그랬잖아.
예.
차 돌리면 돼요. 지금 출발한 지 얼마 안 돼서.
얼굴이 나오고 싶어.
<laughs>
그게 간절한 거네.
단양 띠리띠리 형님 보고 계세요? 제가 더 웃길 자신 있어요.
야, 여기 미키광수 TV의 지분이 개미핥기, 이부호, 단양띠리띠리, 돌좌 <laughs> 한 명 더 생겼네.
돌자, 돌자, 돌자.
뭐 일주일에 한 2차 매출 찍고 먹고 살만하니까 이제 뭐 차도 benz 몰고 루이비통 클러치에다가 톰브라운 가디건 입고 이 정도는 또 입어주면서 사는 게 멋지지 않겠나?
예.
형 이제 옷 주세요.
어?
아니요, 차 문을 왜 이렇게 세게 닫아요? 천천히 닫아도 닫혀져요. 이게 자연스럽게 좀 비싼 차들은 살짝만 닫아도 자연적으로 닫히니까.
아, 현실이네.
현실로 돌아오시죠. 네네.
자, 여기가 전복죽집. 근데 원래는 형이 사기로 했는데 더 부자가 <laughs> 왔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뭐 내가 부자한테 사도 돼. 아무 상관없어. 아, 아니야, 그건 아니지. 아내가 사야지. 알겠어.
와우, 딱 좋네, 딱 좋아. 여기 불 켜라 그랬는데 보일러 불 켜는 건 아니겠죠? <laughs>
<laughs>
이게 그 9월 때까지만 나오고 그 다음부터는 안 나와.
요거 뿔소라.
와, 뭐야?
요게 뿔소라 해삼.
맛있게 드세요.
네,
아니, 그 전복죽 시켰는데 이거 왜 나오는 거예요?
연예인 왔다고.
원래 나와요, 습기로.
한국말 밑반찬으로 정정 좀 해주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일단 전복죽 먹기 전에 이런 것들 먼저 먹는 거지.
아, 좋다.
에피타이저로 가볍게.
진짜로. 와, 성게.
우리 또 동생도 이렇게 싸게 해서.
아, 네, 감사합니다.
이거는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되겠다.
그것도 맛있지.
그러니까 이제 형은 좀 더 여기서 이제 관심을 받고 싶다면은 이 성게를 통째로 우부자부자.
그렇지, 그거 기본이지 원래.
<laughs>
기본 코스지.
먹고 입안에서 피나면 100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안 해, 좀.
있다고. 야, 간절한 사람 옆에 더 간절한 사람이 와버렸네.
있네, 진짜.
형님은 개그맨이라도 하셨지만 저는 꿈이었는데 못했어요.
응.
아.
근데 이게 이렇게 해서 나는 전복죽만 먹는다 해서 죽만 먹을 줄 알았는데 확실히 전라도는 다르네 진짜.
와, 그냥 갓김치가 나오네.
갓김치는 웬만한 식당 가면 거의 다 나와.
갓김치 어저께 어디 가지고 온 갓김치가 더 맛있는 것 같은데?
이게요?
응.
저 새끼 안 될 놈이야. <laughs>
아. 지금 이 장면을 보고 가장 열받을 만한 사람이 누굴까요?
있지. 단양에 계신 한 분, 그분하고 이부호도 있지.
그분은
이부호. 이부호도 지금 굉장히 배가 아파할 만한. 그 뿔쏘라.
다른 거.
똥 먹지 말고 이 밖에서 먹어라. 똥 먹지 말고 맛없죠.
요 똥. 점심까지만 같이 하실 거예요? 아니면 저희 여수 케이블카 타는데 거기까지도 가시는 거예요?
그냥 이제 멀리 오셨으니까 저 집에 가실 때까지 제가 모셔야 되니까.
네.
와.
내일 어차피 서울에서 행사 있어서 카메라만 꺼지지 않으면 서울까지 태워.
행사 있잖아. <laughs> 아, 진짜 대박인데.
<laughs>
우리 진짜 기차표 예매할 필요 없이 저 차 타고 올라가면 괜찮은데 진짜?
<laughs>
진짜 의외인데.
와, 이게 군소였네. 나 말만 군소가 맛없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어떤 맛일지 궁금하네. 군소.
어떻나?
괜찮은데요?
괜찮아?
생 군소가 맛이 없는 건가?
군소 이게 바다 달팽이라고 하거든.
네. 생 군소가 맛이 이상한 건가? 지금 요거 봤을 때는
그럼.
지금까지는 뭐 잘 모르겠어요.
아, 여기 내 손님들 또 귀한 손님들 오면 항상 내가 여기 자주 오곤 하는데 여기 얼마 전까지 2만 원이었거든.
예. 예.
근데 이제 3,000원이 올랐더라고. 아무래도 뭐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맛있게 먹었으니까 내가 오늘 밥 살게.
와. 예. 알겠어요.
또 봤어. 미끼 덕분에 내가 또 응? 예, 계산 먼저 해주세요. 네.
아니 제가 아니 제가 아니 카드로 아니 안 놓으시면 어떡해요.
잠깐만 있어봐.
아니 제가 아니 아니 형 아니.
야, 예, 예. 사장님 이걸로 해서 이걸로. 아니 사장님.
근데 몸이 왜 더 멀어져요?
아, 사장님.
<laughs>
아니 이까지 내가 산다고 했잖아. 이 친구 버릇 없네. 아이는 일단은 해달라고 하네. 잠깐 있어봐.
갑자기 내게 나타나준 너, 난 아무 말도 할 수가 없었지.
아와비, 아와비, 아와비.
첫눈에 반한다는 이야기가 널 보는 순간 이해가 됐어.
제 얼굴 잊지 마세요. 내가 데리고 왔어요.
매번.
막걸리를 또 직접 따라주셨네요.
이거는 가급적 편집시키자, 광수야. 우리 경쟁업체여서 어?
저희가 물량 대줘야 되겠는데요.
네? 물량이요?
스마트 스토어를 할 줄 몰라요.
관리가 어려워, 관리하려면은.
아, 이게 오리지널 여수 갓김치네.
여수 돌산에서 이제 50대 미모로 넘버원.
감사합니다.
넘버원. 내가 오늘 살 테니까.
네.
아까 밥 얻어 먹었으니까 그래도 형이 사야지, 커피는.
오케이.
결제하게요.
아, 네.
네, 뭐 먹을래? 맛있게. 여기가 그죠?
안녕하세요. 미키삼촌 조카 예예예 예원이에요. 그냥 저 유튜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laughs>